버추프로젝트 수업 권영애. 내 삶에서 시작된 변화. 선생님, 교무실로 내려와 보세요. 나는 나를 찾는 교감 선생님의 인터폰 너머 목소리에는 다급함이 있었다. 일기장 검사를 하다 말고 내려간 교무실에는 학부모 한 명이 소리 지르고 있었다. 우리 반 현정이 아버지였다. 방금 논에서 농사일하다 달려왔는지 장화에는 진흙이 묻어 있었고 한쪽 손에는 장갑을 들고 있었다. 현정이 아버지는 내 얼굴을 향해 나머지 한 손으로 사태질을 했다. 선생님이 우리 딸이 돈 훔쳐가는 것 봤냐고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왜 애를 잡어. 교육 똑바로 해. 나는 으르렁거리는 사자 앞에선 토끼처럼 아무 말도 못했다. 오전 체육시간을 마치고 교실에 들어왔는데 한 아이가 준비물 사고 남은 돈이 없어졌다고 난리를 쳤다. 나는 아이들에게 책상 속이나 바닥에 돈이 있는지 찾아보게 했다. 한 아이가 나에게 왔다. 선생님, 현정이가 아까 용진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4학년 때도 현정이가 친구 돈 가져간 적이 있어요. 그래, 알았어. 현정아, 이리 좀 나와볼래? 용진이 못 봤니? 못 봤어요. 저는 안 가져갔어요. 솔직히 말하면 용서해줄게. 한 아이 말만 믿고 현정이를 나오게 해 돈에 대해 다그친 내 성급함이 문제였다. 집으로 들어간 현정이는 밭일하고 있는 아버지에게 울었고 아버지는 교무실로 온 것이다. 교통의 총량을 깨닫다. 단 하나의 사건이 인생의 길을 바꿀 수 있다. 아이들 가르치는 게 힘들다는 고백에 겨울방학을 맞아 동료가 알려준 5박 6일 프로그램에 참가했다. 게슈탈트 요법의 집단 상담 모임이었다. 한 여자분이 아픈 이야기를 어렵게 꺼내자 모두가 자기 혈육처럼 울어주고 위로해 주었다. 남들이 그를 안아주고 눈물을 흘릴 때 나는 눈물이 나지 않았다. 먼저 잘못한 사람이 왜 위로를 받지? 5박 6일 동안 난 내 이야기를 풀어내지 못했다. 그 후 일주일간 잠이 오지 않았다. 왜 나만 안 울지? 내가 이상한 건가? 왜 나는 공감을 못하지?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답을 누군가에게서 얻고 싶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다는 마음에 심리학 트레이닝을 받기 시작했다. MBTI, PET, NLP, 애니어그램, 비폭력 대화 등에 몰두했다. 그 과정에서 나의 여러 가지 얼굴을 만났다. 이게 내가 보려고 하지 않아서 안 보였던 나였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인생의 고통의 강을 맞닥뜨렸다. 남동생과 아버지란 두 기둥이 갑자기 죽은 것이다. 남편은 사업 실패를 겪었다. 건장하던 남동생은 위암에 걸렸고 든든하던 친정아버지는 교통사고 뺑소니를 당해 쓰러졌다. 아버지는 두 번의 뇌수술 후 뇌병변 장애로 식물인간처럼 10년을 누워 계시다가 떠나셨다. 해일이 몰아쳤다. 아무리 소중한 것도 이렇게 쉽사리 사라지는구나. 그때 나에게는 포기도 의미가 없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주어지는 일을 용납하고 허용하는 일뿐이었다. 예전에 잘나가던 나의 모습이 곧 나라고 생각했던 내가 부족함이 많은 나의 여러 가지 모습도 나라고 받아들였다. 그러자 나는 고통의 한가운데에서 아이들을 포기하지 않게 되었다. 5학년을 담임할 때 나한테 온 아이 서훈이는 4학년까지 꼴찌였다. 1학기에는 서훈이의 마음을 먼저 살리고 2학기에는 성적을 살렸다. 표정을 되찾은 서훈이는 2학기 중간고사에서 70점을 넘었다. 그때 일이 기적인지 우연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서 비슷한 아이가 있다는 5학년을 지망했고 난 그 전교 꼴찌 찐따 아이를 다시 한번 맡게 되었다. 경진이를 만났다. 첫날 아이들이 대놓고 비난해도 반응이 없을 정도로 마음이 망가졌던 아이를 살리기 위해 부모님을 모셨다. 내 눈에는 아이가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는데 부모님은 이해하지 못했다. 아이의 마음을 대신해 부모님께 호소하려니 눈물이 났다. 가을이 되자 서훈이처럼 경진이도 70점을 맞게 되었다. 기적이 인연으로 일어난 것이다. 그 해에 아이들과 헤어지는 마지막 날 서로에게 편지를 쓰는 시간 한 아이로부터 우주 최고 선생님 상을 받았다. 고통의 강을 건너며 내가 꺼낸 보물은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 확인하게 해주었다. 인생에는 두 가지 길밖에 없다. 두려움의 길과 사랑의 길이다. 숲속에 난 두 갈래 중에 우리는 하나의 길을 선택한다. 내가 두려움의 길에 들어섰다는 것을 알면 돌아 나올 수 있다. 늦더라도 사랑의 길을 다시 찾을 수 있다. 문제는 내가 두려움의 길에 있는지 모를 때이다. 아프고 쓰러질 듯 힘들어도 그 길을 가는 건 그 길이 그것뿐이라 믿을 때이다. 우리는 두려움의 길에서 나올 수 있는 힘이 있다. 지금 당장 내가 두려움의 길을 선택했다는 것을 알아차려야 한다. 버추 프로젝트를 발견한 건 두려움의 길에서 사랑의 길로 마음의 방향을 잡는 결정적 계기였다. 아이들을 사랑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교사가 되고자 교육을 받았고 연구를 했지만 버추 프로젝트를 발견한 이후 나는 아이를 대하는 내 에너지의 방향을 원활하게 잡을 수 있게 되었다. 내 마음이 따뜻해지자 아이들은 기적적으로 화답했다.
버추 프로젝트는 큰 역할을 했다. 수업을 통해 아이들이 점차 자기 자신을 믿을 수 있게 된 것이다. 챕터 2. 분노의 근원은 무엇인가? 의식적인 뇌, 무의식적인 뇌. 초등학교 2학년 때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일어난 일이다. 친구들과 얘기하느라 정신이 없던 중 큰 개 한 마리가 나타났다. 달려들었다. 이후 나는 개 공포증이 생겼다. 골목을 걷다가 큰 개가 보이면 심장이 빨리 뛰었다. 우리 뇌는 위험을 느끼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편도체라는 영역을 가동한다. 길을 가는데 뱀이 나타나면 편도체는 그 위험을 1000분의 1초 만에 감지해 비상신호를 보낸다. 전두엽이 이를 받아들이면 몸은 도망가는 행동을 취한다. 그런데 뱀은 없었다. 그것은 버려진 호수였다. 이처럼 편도체는 자세히 해석하기보다 포괄적으로 해석하고 위험에서 벗어나려는 행동을 한다. 편도체가 실제보다 상황이 과도하게 위험하다 해석해 과잉 반응을 하는 경우를 편도체 납치라 한다. 이때 편도체는 뇌의 주도권을 가져가 우리는 실제 위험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방어를 하게 된다. 뇌를 비행기라고 보면 조종사인 전두엽이 조종간을 편도체에게 빼앗긴 셈이다. 편도체 납치를 일으키는 과도한 두려움은 고장난 화재 경보기와 같다. 이 과도한 방어를 하다 보면 정작 해야 할 일을 놓치고 만다. 스리니바산 필레이 박사는 두려움이란 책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 두려움에 우리에 갇혀 있다고 말한다. 그걸 깨달을 때 삶의 방향도 달라진다. 계속 원하지도 않고 의도하지도 않은 삶에 시간을 쓰는 일을 멈출 수 있기 때문이다. 임상학자 루이스 코졸리노는 저서 애착교실에서 기억과 감정, 공포를 관장하는 뇌의 영역인 편도체는 아기가 태어나기 약 한 달 전에 만들어지고 그것을 통제하는 시스템은 몇 년에 걸쳐 만들어진다고 한다. 우리는 엄마 뱃속에서도 두려움을 느낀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는 두려움이 와도 그것을 통제할 수 없기에 부모가 오길 기다릴 뿐이다. 유아기에 부모가 준 보살핌은 편도체의 신경회로의 형성에 기여한다. 부모로부터 안정적 보살핌을 받지 못해 애착관계가 불안정하면 편도체도 적절히 발달하지 못해 조절도 어렵다.
현대과학은 이제 뇌를 촬영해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반응까지 읽게 되었다. fMRI의 등장으로 감정 상태에 따른 뇌의 혈류 증가를 측정하게 되면서 뇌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장면에서도 두려움을 감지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폴 월름 박사의 연구팀은 두 장의 사진을 한 집단에게 보여주었다. 한 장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얼굴 사진, 한 장은 가면을 쓴 얼굴 사진이었다. 두려움을 나타내는 얼굴 사진은 순간적으로 보여주고 가면을 쓴 얼굴 사진을 길게 보여주었다. 3장 에너지 전환 프로젝트. 에너지의 두 얼굴. 한 권의 책이 한국 서가를 휩쓸었다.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다. 왜 그렇게 공감을 샀을까? 여러 분석이 있지만 그 책이 우리에게 주는 희망의 메시지 때문이다. 우리 과거에 어떤 아픔을 겪었든 그와 상관없이 우리는 자신을 사랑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자기의 미래를 주도할 수 있다는 것이다. 교사 또한 초임 시절 천사 같은 마음으로 아이를 만나다가 상처를 받고 아이를 밀어내고 두려움을 선택한다. 그리고 두려움의 악순환에 빠져 나 자신을 두려움 속에 있는지도 모른다. 에너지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아프게도 한다. 그렇기에 내 에너지가 살리는 에너지인지 죽이는 에너지인지를 봐야 한다. 우리는 상처와 실패 속에서도 사랑 에너지를 선택할 수 있다. 그것은 용기가 필요하다. 매일 작은 용기를 1년 동안 낸다면 그것만으로 한 아이의 삶의 기적을 만들 수 있다. 한 사람의 에너지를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우리는 그 사람의 에너지를 표정, 눈빛으로 곧 알아차린다. 때론 그 사람과 단 한마디 말을 나누지 않아도 느낀다. 그 사람의 에너지가 사랑 에너지인지 두려움의 에너지인지를 느끼게 된다. 두려움 시스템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신문을 읽어도 범죄에 집중한다. 그래서 세상이 위험하다고 생각한다. 사랑 에너지도 선택할 수 있다. 모든 경험은 의도에서 출발한다. 사랑도 자연스럽게 우러나오기에 앞서 따뜻한 시선으로 선택해야 한다. 두려움 에너지에서 사랑 에너지로 전환되면 세상은 따뜻하게 변한다. 편도체가 아닌 전전두 피질이 자동 반응하는 시스템으로 변한다. 전전두엽의 일부인 전전두피질은 자기를 인식하고 불필요한 행동을 억제하며 기계적으로 자극에 반응하지 않는 인간이 동물과 구별되는 능력에 관여한다. 전전두피질로 반응할 때 사람은 같은 문제에도 더 이상 사냥당하는 동물처럼 두려움에 쫓겨 대응하지 않고 멈추어서서 용기를 내고 고민할 여유를 가질 수 있다. 그것이 가능해야 사람들은 공감할 수도 있고 연민할 수도 있다.
에너지는 두 얼굴이다. 에너지는 내 힘을 뺏어가기도 하지만 기적 같은 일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내 삶의 에너지를 모두 걱정, 근심으로 쓸 것인지 아니면 도전하고 용기와 사랑으로 쓸 것인지를 결정해야 한다.